40대를 샀잖아요. 40대를 사면 초기 불량이 몇 대 정도 있어야 정상일까?
한 대?
한 대 있어도 정상은 아니지. 40분의 1인데. <laughs> 그치?
하셔야죠.
근데 한 4대인가가 <laughs> 4대인가가 체크 엔진 등에 들어왔었어요.
아, 40대 중에. 대표님, Q8 최근에 출고하셨잖아요.
네. 했죠.
근데 안 좋은 일이 <laughs> 하나 있으시다고.
아, 예. Q8을 새 차를 뽑았는데 이제 딱 주차를 해놨는데 다음날 와서 봤더니 차가 심각하게 앞에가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내려앉은 거야.
네.
그래서 아니, Q8은 약간 뭐 스포츠 성향이 강해서 어떻게 이렇게 앞에가 더 주저앉아 있나? 하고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음날도 보니까 이게 좀 심각하게 많이 주저앉아 있었어요. 네, 근데 결국엔 그게 초기 불량이었죠.
그럼 약간 대표님은 요번 차량은 뽑기 운이 안 좋았다.
네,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참에 이제 신차 뽑기 운, 뭐 다르게는 뭐 초기 불량이라고들 많이 얘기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쵸. 네네. 아, 좋네요, 주제가.
네, 그래서 당장 제가 처음 준비한 질문 자체가 실제로 뽑기 운이라는 게 있냐라는 질문이었긴 했는데 이미 앞선 이야기에서
그쵸. 있죠, 있죠. 많죠.
그러면은 이제 대표님께서 그동안 차 많이 출고하셨으니까 실제 출고하신 차량들 중에서 이제 초기 불량도 여러 증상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대표님한테 가장 기억에 남았던 어떤 초기 불량이라던가 또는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들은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일단 뽑기 운이라는 거는 제가 몸소 너무 많이 체험을 해봐가지고 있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사실 가장 최근 사건이겠죠. 1억 3천짜리 차를 샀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한쪽이 터졌었어요. 원래 에어 서스펜션이 있으면 이렇게 수평하게 4개가 다 가라앉아야 되는데 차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렇게 주저앉아 있었거든요. 한쪽 에어 서스펜션이 실빵꾸가 나가지고 터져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수리가 들어가 있고 서스펜션을 교체 받는 걸로 지금 됐거든요. 그게 가장 최근이니까 가장 기억에 남고, 그 다음에 이제 자주 볼 수 있는 불량이라고 하셨잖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차, 도장 불량, 유리키스.
테슬라가 유명하죠.
예. 예?
테슬라 유명하죠.
그거는 초기 불량이 아니라 기술력 부족이라고 해두자. <laughs> 아니, 초기엔 솔직히 맞잖아. 테슬라 기술력 부족했잖아. 요새야 뭐 FSD로 떡상을 했긴 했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제조의 불량인 거고, 또 이게 출고하면서 불량 나는 경우도 있어요. 수입차들은 특히나. 우리가 이제 평택 PDI라고 그러는데 모든 독일 차들은 평택항으로 입항이 돼가지고 그 안에 보면 그냥 크게 넓은 마당에 그냥 쫙 세워놔요. 그러면은 걔네가 비도 맞고 바람 불어서 뭐 날라서 부딪히기도 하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주차를 하면서 알게 모르게 서로 긁히고 이런 게 꽤 많아. 그런 데서 오는 불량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한 번은 그런 경우가 있었어. 도장이 돼서 온 경우도 있었어. 새 차인데 출고하다가 긁혀가지고 수입차가. 어디 브랜드라고 얘기 안 할게.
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브랜드 맞아. 여러분이 요새 엄청 빠는 그 브랜드 있잖아. 어? 그 브랜드가 그래. 개판이야 제일. PDI가 제일 개판이에요 걔네가. 진짜로.
아무래도 대표님은 같은 차량을 여러 대씩 사는 직업 특성이 있으시다 보니까 같은 차종이나 같은 차량인데 유독 초기 불량이 많이 보였던 어떤 차종이나 브랜드가 있었어요?
네. 지금 하나 딱 생각이 났는데.
현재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냥 과거에 그랬던 적이 있다.
이 브랜드명을 얘기하면은 공격을 많이 <laughs> 받을 것 같아서 브랜드명은 얘기를 못 하겠는데 알아서들 유추하시고, 그 경영 위기가 와서 인수된 회사 있잖아요. 근데 거기 차를 제가 최근에 영상도 올렸지만 40대를 샀잖아요. 40대를 사면 초기 불량이 몇 대 정도 있어야 정상일까?
한데?
한 대 있어도 정상은 아니지. 40분의 1인데. <laughs> 그치?
사실.
근데 한 4대인가가 <laughs> 4대인가가 체크엔진 등에 들어왔었어요.
아, 40대 중에.
다 해결을 해주셨는데 아무튼 대응은 되게 빨랐다. 근데 <laughs> 그런 정이 있었다. 그냥 그런 경우도 있었다.
대표님 경험상 이제 풀 체인지 직전의 차량이 좀 완성도가 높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 여러분들이 마루타를 다 해주셨으니까.
<laughs> 그러면은 그때쯤에 차를 구입하게 되면 그 모델들은 초기 불량도 좀 적어요?
네. 아무래도 좀 그렇겠죠.
그 대표님 경험상에서도 그랬어요?
경험상 그렇죠. 왜냐면은 처음에 새로운 차가 나오면 항상 초기 불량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 불량을 개선해서 개선품을 내고 또 개선품을 내고 개선품을 내고 페이스리프트를 하고 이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바뀌기 직전 차가 가장 완성도가 높고 아무래도 하자율이 가장 낮을 수밖에 없죠. 다 개선이 된 모델이니까.
그러면은 초기 불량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그 시점에 차 사는 것도
그렇죠. 끝물차를 사시는 게 가장 좋죠.
정신 건강에 좋을 수 있다.
정신건강에 좋죠. 근데 정신건강은 좋은데 지갑은 안 좋겠지.
그만큼 또 싸다 그러지 않았나요?
할인을 받아야 싸지.
그 지난 Q8 영상에서 보면 갓 출고한 신차라고 하더라도 이제 휠 밸런스나 뭐 alignment나 뭐 이런 게 안 맞는 경우가 많다고 하셨는데 이 부분도 초기 불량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사실 이 부분은 제조사 측면에서 정확하게 세팅을 맞춘 상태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alignment라는 거는 방지턱만 한번 세게 탁 넘어도 바로 틀어져요. 사실 그런 영역이어가지고 되게 미세하게 틀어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초기 불량이다 라고 좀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수입차들이 특히나 평택항에 입항돼가지고 장기간 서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좀 심한 것 같긴 해요. 공기압도 정확하게 맞춰놓고 세워놔야지. 사람도 예를 들어서 짝다리 짚고 이렇게 오래 서 있는 거랑 똑바로 이렇게 서 있는 거랑 다르잖아.
그렇죠.
공기압도 다 똑바로 맞춰놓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서 있으니까 장기간 좀 그렇게 되는 게 아닐까. 그냥 사서 새 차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공기압 다 맞춘 상태에서 alignment를 한번 보고 타는 게 맞아요.
뭐 초기에는 이상 증상으로 보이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자기 성능을 찾아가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엔진이 그렇죠. 엔진이. 이거는 약간 불량의 영역이 아닌 것 같고, 엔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길들이기가 있다 없다로 많이들 나뉘시잖아.
네네.
근데 저는 이걸 있다고 확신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고성능 차들 있잖아. BM의 M 아니면 벤츠 AMG, 아우디의 RS 이런 차들은요, 특히나 M 같은 경우는 2000km가 되면 알람이 떠서 서비스센터 오라고 그래. 그럼 디퍼런셜 오일이랑 엔진 오일이랑 다 바꿔주거든요. 왜 그렇겠어?
길들이
초기에 오일류들을 다 빼내고서 다시 세팅을 하는 약간 그런 거잖아. 근데 이거는 다들 저보고 약간 카더라라고 하시는데, 저는 확실하게 느끼는 게, 제 차를 엄청 많이 출고하고 엄청 많이 타보잖아요. 신차를. 제로키로수에서 2, 3000km까지 엄청나게 많은 차를 타봤거든요. 항상 느끼는 거는 차마다 1000에서 1500km까지 limit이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제 느낌일 수 있는데 너무 확신하고 있는 게 아우디 SQ5였거든요. SQ5면은 6기통의 가솔린의 고성능 버전의 SUV인데 정확하게 980km 정도에 내가 왜 이렇게 차가 좀 둔하지? 이거 내가 아는 그게 아닌데 했는데 딱 1000km 넘어가자마자 차가 달라져. 그걸 느꼈어. 그리고 제가 GLC 43 AMG도 있었잖아.
네.
걔도 1000km가 1500km 되니까 좀 바뀌더라고. 배기 소리도 달라지고. 배기야 뭐 물론 익어서 바뀐 걸 수도 있는데 엔진 필링이나 이런 게 많이 바뀌어요. 초기에는 내가 어? 얘가 원래 이 성능이 맞아? 라고 했는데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그게 이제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서스펜션의 부싱류들, 그 고무들 있죠.
네.
걔네들이 최초 출고가 돼서 자리 잡는데 보통 한 500km 정도 타야 자리를 잡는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대표님은 이제 이것저것 경험이 많으셔서 어느 정도 좀 비교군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은 내 차 하나만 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비교할 수 있는 비교군이 없을 것 같단 말이죠.
아무래도 없죠.
근데 그런 분들은 지금 내가 이번에 산 차량의 이 증상이 초기 불량인지 아닌지 좀 판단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어떻게 좀 기준을 제시해 주신다거나 아니면 좀 알아챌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이게 사실상은 저조차도 알기 어려운 부분인데, 제가 요거는 좀 제가 경험했던 걸 얘기를 드리면, 벤츠 GLE 450 가솔린 모델이 특유의 하자가 있어요. 이건 아우디 Q8에도 있었던 하자인데, 연료 탱크 안에 이렇게 연료를 이렇게 올려주는, 뿜어주는 그런 무슨 모터가 있는데, 그게 작동을 할 때 막 타타타타타 하고 헬기 돌아가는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실내로 유입이 돼요. 근데 제가 타던 하얀색 GLE가 그 증상이 있었던 거야. 제가 그거를 벤츠 서비스에 요청을 했더니 약간 확인을 제대로 해보고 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행히 그때 GLE를 두 대를 출고했어. 똑같은 거를. 하나는 검은색, 하나는 흰색. 근데 검은색은 안 그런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바로 했죠, 서비스센터에. 나는 GLE를 똑같이 두 대를 산 사람인데 얘는 그런데 얘는 안 그런데요? 뭐 할 말 있어? 그래서 바로 서비스 예약이 되긴 됐는데, 결론은 서비스센터 세 번 들어가지고 못 잡았어요, 아직도. 근데 저는 똑같은 차를 여러 대를 출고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도장이 이게 불량한 건지 아닌지 이렇게 똑같이 놓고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일반인 분들은 그걸 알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저도 많이 쓰는 방법이 뭐냐면, 내가 벤츠 하자를 찾잖아. 그럼 벤츠 동호회를 가입하고, 현대차 하자를 현대차 동호회를 가입하세요. 그러면 뭐 본네트의 도장이 좀 이상한 것 같아, 본네트 도장 불량, 이런 식으로 좀 포괄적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나와 똑같은 증상이 엄청 많아. <laughs> 엄청 많아, 진짜로. 나도 GLE가 그게 문제인지 몰랐거든? 내가 이상한 건가 했는데 다 그래. 사람들이 다 그래. <laughs> 그래서 그게 고질병인지 알고 하자인지를 알았죠. 그래서 커뮤니티를 활용하시면 확인하기 쉽습니다.
그러면 초기 불량의 문제가 아니라 평상시에도 차가 뭔가 이상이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게 이게 간헐적인 증상으로 나타날 때가 있잖아요.
많죠.
네, 그러니까 이게 희한하게 정비소만 가면 그게 소리가 안 나.
맞아.
내가 탈 땐 나는데.
맞아.
이럴 땐 <laughs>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진짜 가장 좋은 건 그 상황이 나왔을 때 동영상을 꼭 찍어 놓으세요.
근데 그 소리가 수음이 될까요?
웬만하면 돼요. 제가 지금 여기 이거 잠깐 영상 중에 틀어도 되나? 제가 얼마 전에 여기 미션 여기서 나는데? 들리죠? 이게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들려요. 이게 아우디 A6인데 오랜만에 탔는데 미션 여기 기어봉 여기서 요 부분에서 그 주기적으로 툭 툭! 이 소리 나는 거예요. 지금 영상이 다 수음이 됐거든요. 웬만한 소리는 수음이 돼요. 요새 핸드폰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수음이 되니까 이런 걸 다 녹화를 해두시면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laughs> 들려드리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예. 우리가 이제 신차 과연 뽑기 운은 있는가에 대해서 대화를 해봤는데, 제가 가장 최근에도 아우디 Q8에서 지금 <laughs> 뽑기 불량을 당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여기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물론 저도 되게 억울하고 저도 되게 많이 당해봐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딜러는 죄가 없어요. 저도 여기서 한번 반성해야 돼. 나도 하소연할 때 하도 없으니까 출고해준 딜러한테 맨날 뭐라고 했거든. 근데 일부러 그랬겠어요, 나한테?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배정은 제조사가 해주는 거지 딜러가 그냥 이걸 탁탁 찍어서 하는 경우는 없어. 물론 아주 아주 악질이신 분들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은 없다. 거의 없다. 그러니까 딜러한테 너무 화만 내지 마시고 딜러랑 잘 협조하셔가지고 센터 예약 잡고 딜러분한테 이거 좀 잘 해결될 수 있게 좀 도와달라고 하면은 딜러분들이 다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딜러분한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여러분이랑 똑같이 일반 소비자인데 구매를 많이 해본 그냥 경험이 많을 뿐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공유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대리만족 하실 수 있게 영상을 보시고 뭐 이런 케이스도 좀 궁금하다, 그래서 제가 많이 경험해봤던 거면은 얼마든지 또 감독님이랑 컨텐츠를 준비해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